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오프닝 곡 지코 노래였어요. 그 뭐지?
유레카.
유레카.
어, 어, 예, 여튼 그거였어요. 오늘 정말 아까 전에 방송 시작하기 전에도 너무 행복하다 했을 정도로 오늘 마법학교를 진짜 기대를 엄청나게 많이 한 상태입니다.
예. 오.
와우.
왜냐면 제가 오늘의 이렇게 좀 일정 같은 거, 뭐 계획 같은 거를 어제부터 이렇게 계속 그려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실천할 수 있는 어, 날이라서 좀 기대가 많이 되고요.
와우.
여러분들도 각자 오늘의 뭐 이렇게 일정이나 뭐 계획 같은 거 다들 세워놓으셨나요?
그럼요, 그럼요.
일곱 시 플레이하는 교장이 있나요?
제가 오늘 예? 뭐라고요?
뭐라는 거야?
일곱 시 플레이하는 교장이 있나요?
선행화법.
어, 선행화법은 아니 몇 년째 들어도 익숙하지가 않아요.
아니, 아니 왜요 왜요 왜요?
예.
바른 말 했는데.
일곱 시에
뭐라는지 발음이
교장이 일곱
일곱 시에 만나자는데요, 일곱 시에?
코가 막혔어, 코가.
일곱 시에 만나재요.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자, 여러분, 네, 오늘 마법학교 시즌 사 두 번째 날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자, 오늘 꼭 알아두셔야 될 점에 대해서 그리고 룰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차 업데이트 바로 생명의 광산이 오픈이 되었습니다. 생명의, 생명의 광산은, 광산은 상점에서 티켓을 구매해서 가실 수가 있는데요. 참고로 하루에 한 번밖에 못 갑니다. 딱 한 번. 그리고 매일매일 티켓의 금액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티켓을 어, 싼 경우에는 사재기를 하셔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티켓이 막 어느 날은 만 원인데 어느 날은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대전 전날에는 생명, 생명의 광산을 가는 게 유리하겠죠?
네.
네.
자, 그리고 잠깐만요.
뭔 소리야?
누구 노래 소리 납니다.
뭔 소리지?
누구 해리포터 보니?
그니까.
누구야?
누구냐?
잠시만요.
누구야?
나 맞춰줄게.
아, 제가 아까 스믹으로 했다가 설정을 안 바꿨네요.
누구야?
삼식이요, 삼식이.
이놈 자식.
아.
자,
영화를 봐?
아, 나 내 화면 찍고 있었어, 이렇게.
너 빙의하고 있니?
예, 저 이렇게 듣고, 아, 저 진짜 진지하게 듣고 있었다고요, 이러면서.
지금 빙의하고 있니?
룰 집중 안 하고 지금 그거 하고
아, 빙의하고 있냐고.
나 채팅창에다 적어놨거든?
잘 들어. 자, 그리고 오늘부터 이 일차죠. 이 일차부터 마법학교 제자 영입이 가능합니다. 카페에 있는 입학 신청 보시면요. 각자의 학교에 신청한 제자들 중에 뽑아서 자기가 입학, 입학금 이만 원을 내고 화이트리스트에 등록해 서버로 초대한 후 그 친구가 테스트를 걸쳐 만약에 마법 제자로 어, 입학, 입학이 가능해지면 그때 등록금 삼만 원을 내서 총 오만 원으로 제자를 데려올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하지만 테스트에 만약에 실패를 했다 그러면은 성공할 때까지 계속 가능하니까요. 그 이만 원 날라간 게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그 친구의 무능함에 어, 오늘 등록했지만 내일부터 같이 할 수 있거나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꼭 유능한 제자를 잘 뽑아서 자기의 학교로 입학시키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자, 그렇지만 레벨을 이십 이상 찍어야지만 제자를 데려올 수 있다는 거 아시죠? 이십 이하야지만 네. 교장 자격이 주어집니다.
예.
자, 그리고 오늘은 속성 칭호 시스템이 드디어 도입이 되었는데요. 바로 여러분들이 퀘스트를 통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친화도를 높인 속성들을 꼭 칭호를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오늘은 그 첫 번째 퀘스트를 모두 다 하셔서 속성을 정해야 되는 중요한 날입니다.
네.
네네.
왜냐하면 오늘 제자를 만약에 못 뽑았다 그러면 삼 일차부터 대전 시작인데 삼 일차 때 교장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와우.
네.
하지만 속성이 없- 없는 교장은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오늘은 속성을 하나씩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두 개를 선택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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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겠죠?
네.
자, 그리고 오늘 생명의 광산이 오픈 기념으로 오늘 하루만 딱 두 번 갈 수 있습니다.
오!
오늘 두 번.
오늘만. 원래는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되는데 오늘만 생명의 광산 두 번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티켓, 티켓도 두 개 사야 된다는 거.
아, 네.
아, 네네네.
네.
네네네네네.
질문 있습니까? 시작하기 전에.
아니요.
티켓이, 티, 티켓이 얼마에 형성되어 있죠?
빨리 시작해요.
그거는 본인이 가, 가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어, 가서 봐야죠.
예, 가서 확인하셔야 되고요.
예.
자, 오늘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아, 너무 기대.
네.
어, 빨리 하고 싶어 미칠 것 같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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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솔직히 오늘 마법학교 시간도 늘리고 싶지만 아, 아, 예.
어, 말 끊어주세요.
여튼 여러분 내일은 마법학교 내일이란다. 다음 화 삼 일차부터는 대전이 시작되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꼭 단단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예히.
네.
자, 그러면요. 오늘은 빼기 없이 오히려 삼 분 추가로
빼기요?
시작으로 하게 어 습니다. 어, 뭐야? 차, 책이 있다는데? 어, 남아있네?
어, 뭐, 뭐 하셨죠, 양띵님?
어, 설마.
저요?
아,
하셨네.
이거, 야, 이거 경찰이다, 경찰.
읽어볼게요. 조용히 해보세요. 모드 오류로 인해 마법 제작을 제대로 하였는데 이상한 마법이 나오는 경우가 일 일차에 발생이 되었다고 합니다. 모니터링 하셨나봐요. 각자의 유튜브를. 이 경우에는 당시 상황이 찍힌 영상을 확인 후 다음 회차에 마법 제작에 사용된 아이템들을 복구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류난 마법은 회수한다고 하네요. 어떤 분인지 모르겠지만 오류가 발생하였을 경우에는 즉시 마법 안내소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아, 별거 아니네.
어.
나, 나 아니네.
내 나눈? 나 아니네.
눈꽃.
나였어.
눈꽃이야? 아, 그리고 맞다.
네.
옴무요, 옴무.
응?
옴무 얘기해야죠.
왜요?
뭐요?
아, 뭐?
아, 옴무님이.
아,
아, 맞아. 아.
네.
옴무님이 백이 안 된다고 했는데 백을 사용했다고 들었어요.
와, 백 그거 개사기인데.
사기 그냥.
아니, 아니, 잠깐만요.
치트?
아니, 잠깐만, 이거 들어주세요.
예.
이게 제가 죽었어요.
예.
죽었는데 그 채팅에 떴어요. 백 돌아가시려면 백을 치십시오. 그래서.
에이, 쓰지 말라 했는데 쓴 거죠, 근데.
근데 백 그래서 또
예.
이거 벌금 아닙니까?
네, 아예 저희 벌금 아니고 마법학교는 그냥 정해져 있어요, 벌칙이.
아, 예전에 혹시 그런 벌칙인가요?
예, 옵시디언 맨손 캐기입니다.
오.
아, 그립다.
아마 시작하자마자 옴무님은 그쪽으로 감옥으로 텔포가 되실 거예요.
부럽다.
와,
부럽다.
옵시디언을 맨손으로 캐셔야지만 나오실 수 있을 겁니다.
와. 전과자 되겠다, 전과자.
하나, 하나 캐는 거죠?
아, 모르겠어요. 한 개였나 두 개였나.
어, 무조건 맨손이죠?
예, 예, 예. 예, 제, 제 기억엔 한 개 이상이었던 걸로 기억하니까 아마 두
그
세 개 아니었나?
개, 두 개인가?
다섯 개 아닌가?
두 개 정도 될 거예요.
세 개, 세 개 아니-
열 개 아니었나?
백슨만큼이면 나
여러분, 참고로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차라리 돈 내는 게 낫습니다.
맞아.
돈 얼마인가요?
게 나아.
차라리 돈, 아니요, 돈 안 냅니다.
돈 얼마죠? 돈 낼게요, 그냥.
없어요.
마법학교는 돈이 중요한 컨텐츠가 아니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예.
시간이 중요하죠.
경험이 중요한 마법학교에서 시간을 옵시디언 맨손은 캔다는 건 아주 아쉬운 상황인데 어 시작하겠습니다.
에센스라도 낼게요, 에센스라도.
어, 네.
아싸.
바이.
감옥, 감옥 보내주세요. 감옥 보내주세요. 빨리!
저희 옴무님 옵시디언 캘 때까지 통화 받아주지 마요. 혼자 심심하라고.
빨리, 빨리.
알겠습니다.
통화 좀 해주세요.
원래 저 계획적 인간
통화 좀 해주세요.
<laughs> 예.
끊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빨리 나와줘.
아, 빨리
여기에 생명의 광산이 새로 생겼다던데 생명의 광산 어디 있어? 한번 티켓 좀 봐야겠다. 기숙사고. 생명의 광산? 이건 뭐지? 여기도 기숙사. 아, 여기가 생명의 광산이구나. 여기가 얼마인지 좀 봐보게. 가격 좀 일단 볼게요. 삼만! 아! 와, 이거 삼만 팔천 원이네. 완전 비싼데? 그래, 뭐 우선 나는 상점가 가야 돼. 상점가에서 마법을 좀 사겠어. 저번에 못 샀던 마법을 좀 사야겠어요. 내가 이 화둔호화구는 너무, 이거 마나가 너무 많이 들어. 어, 용광로. 어, 마, 삼만 원? 음, 삼만 원? 좀 비싸네? 삼만, 다른 것도 봐볼까? 어, 아, 좀 비싸네. 아니, 이거는 어차피 마나가 백사십이라서 저거는 금방 못 써요. 와, 이거, 이거, 이것도 비싸네. 무슨 칠만 원이나 해? 아, 오만 원, 오만 원. 안 사, 안 사. 이거 좀 제일 싼 게 용광로 같은데? 맞나? 제일 싼 게 용광로야. 다른데 여기 전기랑 얼음 가봐야겠다.
이게 내가 이거 마법 레벨을 올리려면은 일단 속성 이 친화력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속성과는 다 별개로 이렇게 따로 레벨, 마법 레벨만 올리는 게 있어. 이거를 올려야 돼. 내가 저번에 이걸 모르고 나는 그 불속성으로 해야지 그 불속성 레벨이 오르는 건 줄 알았어. 오만 원. 라이트닝 스텝 십만 원? <gasps> 와, 이거 무슨 이거 돈, 와, 이거 오늘 돈만 구해야겠다. 와, 나 이거 정말 돈만 구해야겠다. 야, 제일 싼 거 용광로. 무조건 돈이다, 이거. 이거 무조건 돈이야. 뭐야. 이거를 십 쓰면은 우리 집으로 와지고. 맞다, 일 일 퀘스트도 있던데 일 일 퀘스트 한번 받아야 되는데. 오늘은 일 일 퀘스트 한번 받아봐야겠다. 우선 좀 준비 좀 해놓고 템 구할 준비. 음... 이게 내가 또 혼자 제 유튜브, 여러분들 제 유튜브에 못 보신 분들은 한 번씩 보시면 알겠지만, 어, 제가, 제가 그 뭐야, 공부를 또 했습니다. 이 모드를 따로 공부를 했는데, 어, 정말 어려웠어요. 공부를 따로 했는데 좀 어려웠어. 이 재료가 이게 이걸로는 안 되겠는데? 상자를 하나 더 만들어야겠어. 큰 상자를 이렇게 놓고. 그리고 여기 맞다, 여기 죽순도 있었어. 죽순. 내 아이템 책에 죽순 보고 알았다. 어디 얼마나 자랐나 볼까? 오, 당근하고 이거 다 자랐어 이거. 좋아. 죽순 많이 캐놔. 오케이. 죽순 딱딱 해놓고 또 갔다 오면 또 자라있겠지 오늘 하루. 그리고 여기 당근도 다 캐놔. 이 당근은 왜 캤는지 어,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그냥 상점 팔기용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심어놓고 다, 다 심어놨어. 이 내가 곡기, 뭐야, 이 괭이를 만들었었나? 괭이 없나? 어쨌든 이거 일단 갖고 나가겠습니다. 오늘 좀 밖에 일단 일, 이 퀘스트 받고, 그리고 일, 이 퀘스트 하면서 광물 캐고 돈 모아서 용광로, 마-, 용광로 사고 용광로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 몰라. 일단은, 일단은 정리는 알아서 하겠지 하고, 잠깐만. 아, 이 고기를 팔까요? 고기를 그냥 팔까 싹? 고기를 싹 팔자. 싹 다 팔고, 판매상에, 잠깐만, 토큰 판매고, 이건. 아, 이 토큰 구매고. 그, 그냥 일반 상점 어딨지? 일반 상점? 아, 맞다. 일반 상점 스폰이 있었어, 스폰.
일반 상점 가서 고기를 다 팔고, 어, 여기 다, 다 팔, 팔아, 이거 다 팔아버려. 팔고 빨리 용광로를 사가지고 하자. 종합 판매상인. 고기 팔러 왔어요. 당근도 있네. 당근 하나 오십 원. 좋아요. 고기 싹 다 팔고, 이렇게 싹 다 팔고, 돈 사만 칠천 원? 오케이, 이걸로 사자. 토큰 구매 상인. 하나, 둘, 셋, 세 개 하고 상점가 가서 용광로를 삽니다. <clears throat> 이거 용광로로 좀 많아, 좀 아끼면서 레벨 올릴 수 있겠지? 용광로가 근데 어떤 스킬인지 모르겠어. 일단 바꿔. 자, 용광로 한번 볼까요? 이게 뭐야? 어, 화염하고 자연이 둘 다 오른다? 그리고 뭔지 몰랐는데, 어, 땅바닥에 쌌는데 내구, 숙련도가 올라요. 어, 이거 매우 좋아. 자, 그리고 잠깐만. 스폰에서 광산, 광산 캐러 가자. 광산 캐러. 뾰로롱! 자, 숙련도, 숙련도, 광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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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됐다. 이건 뭐야? 돼지기름 뭐야? 돼지기름 먹을 수 있나, 이거? 아, 집에 당근 농사 좀 그냥 싹 다 키우고 올까? 이왕 가는 거? 아, 아, 왜 이렇게 이거, 치, 어? 왜 이렇게 이랬다 저랬다니? 광산 좀 갔다 와야겠어. 광, 아니, 광산이란다. 밭에 가가지고, 오케이, 이 나무갱이 말고, 잠깐만, 이거 철 좀 더 빼고, 돌갱이 하나 만들어. 돌갱이 하나 만들고, 이걸로, 여기 그냥 아예 싹 다 당근 밭으로 만들겠습니다. 당근 밭으로. 싹 다 당근 밭으로. 이것도 요- 용광로. 슥. 자연도 오르네. 자연이 힐하는 거였나? 자연이 힐, 힐 계열이었나? 이렇게 심어주고. 자연 힐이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내가 이거를 하면서 느낀 거는, 어, 이걸 하면서 느낀 건 진짜로 공격 마법은 다 거기서 거기야. 거기서 거긴데, 공격 마법을 이제 거기서 거긴데, 이제 나머지 한 개는 좀 서포터할 능력 그런 걸로 골라야겠더라고. 전화가 왔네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무슨 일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무슨 일이세요?
자기양.
이상한 컨셉 잡지 말고 무슨 일이세요? 용건을 말해라.
까먹었어.
아, 그러면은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아니, 그, 아니, 아니, 잠깐만.
어, 끊을게요. 저 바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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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통화하러 가, 아, 예, 끊을게요, 그냥.
그걸 까먹었다는 게 아니라,
아, 예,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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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됐어, 끊어.
어, 끊을게요, 진짜로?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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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그거 광물 어디다 파는지 까먹었어.
광물이요?
응.
알려드릴까요?
응.
일 일 퀘스트 하는데 어딘지 아세요?
알아요, 알아요.
어, 이거 번, 번개 이거 어디서 등록하는 거지?
어, 벌써 설마 두 번, 두 번째?
아니, 여기 등록하는 데가 있다 해가지고.
삼식님.
예, 왜 그러세요?
불이라면서 왜 번개죠, 갑자기?
아니, 아니, 콩콩이가 하길래. 그 사, 스폰 쪽에 상점 있어요, 스폰에. 저 잠깐 콩콩이한테 좀 물어보러 갈게요, 이거.
아. 냉.
때리세요. 콩콩이 어딨지? <clears throat> 여보세요?
여보세요?
콩콩아!
네네네.
야, 이거 그 속성 등록하는 거 어딨냐?
그거 물 타고 올라가는 건물이 속성 등록하는 거야.
어. 물 타고 올라가는 건물? 그게 어딨어?
음. 그거 스폰, 스폰, 어, 스폰.
스폰에 있어? 스폰에 물 타고 올라가는 건물?
응, 물 타고 올라가는 건물.
어, 어디 보자. 광산, 여기 입학생이고, 여기 속성관이고.
응.
아, 여긴가? 여기 반, 여기, 여기. 아닌데, 여기 그건데? 여기 생명의 광산인데?
옴, 옴, 그게 안에 옴무님 갇혀 있을걸?
생명의 광산인데, 여기?
어디? 생명의 광산?
어. 어디, 어디 방향 쪽으로 가야 돼?
그게 아니야.
간판?
내가, 내가 가서 데려다 줄게. 그러면 나를 생명의 광산으로 데려다 줘.
어, 그래. 알았어, 일로 와. 스폰으로 와봐.
스폰이야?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생명의 광산은 여 앞으로 쭉 가면 돼.
어디? 이쪽으로?
어. 아무것도 없는 쪽.
이거. 내가 보는 방향. 저 보라색 건물.
아, 저거야? 오케이, 오케이. 너 일 일 퀘스트는 어디 있는지 아니?
일일 퀘스트?
어.
일일 퀘스트 있어?
뭐야? 일 일 퀘스트 있지.
그래?
어. 왜,
저번 주도 있었어?
야, 여기 마법 도서관 있냐, 여기?
잠깐만. 이거 너무 비싼데? 어.
마법 도서관 맞아?
마법 도서관 맞을걸?
여기서. 오.
어, 그래?
오. 야, 마법 도서관 맞아?
응.
물 타고 안 가는데? 아, 아니다, 아니다.
물 타고 올라가는 거.
아, 아, 보라색 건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일 일 퀘스트 여기 스폰 지역이 있대. 그 일 일 퀘스트 받으면은 에센스 준다잖아.
어, 그래? 그래?
어, 저번에 누나가 말해줬잖아. 근데 나 안 했고. 어, 안, 여기 있습니다. 저 왔어요. 뭐야? 오무 탈옥했네, 오무형!
어머님, 내가 갔을 때 이미 하나 깨놨더라.
벌써 끝났어. 오무형 탈옥해서 벌써.
그래? 내가 이, 왜 그걸 못 들었지?
일단은
이거 등록해주세요.
그거부터 가야 돼. 상점 가서 토큰을 바꿔야겠어. 일단 생명의 광산부터 처리해봐야겠다.
응.
상점이 어딨지?
응.
여긴가?
응. 됐다. 오, 이거 숙련도 짱 빨리 오르네, 이거.
아닌데? 여기 있다. 어떤 거? 숙련도 어떤 거? 어떤 게 빨리 올라? 어떤 거? 어떤 게 빨리 올라?
잠깐만. 야, 콩콩아, 너 이거 등록할 때 에센스도 줬냐?
그거 에센스 안 줬어. 그 칭호 등록권, 어, 부여권.
등록 부여권 있잖아.
그거, 그거만 있으면 돼.
그러니까 요거 줬는데 왜 안 해주지?
그거만 있으면 되는데?
응. 줬는데?
토큰 구매 상인. 삼만
해주세요. 저는 화염 속성이라고요.
팔천 원.
어차피 이거 숨겨봤자 소용이 없어. 오늘 다 고를 텐데 다 이거 들키는 거야. 어?
맞아. 이런 거 빨리 해버려야 돼, 그냥.
그래.
어?
어, 됐나 보다. 일일 퀘스트 하러 가야지.
잠깐만.
퀘스트가 어디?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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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보니까,
어, 어.
아까 그거는 생명의 광산은 토큰으로 구매하는 게 아니었어.
음. 어. 그래, 그건 삼만 팔천 원이었어, 그냥.
아, 나 토큰 들고 가고 있었네. 아,
너 돈 많니?
어?
돈 많아?
돈 많지.
얼마나 있어?
나?
어.
한 번 들어갈 돈이면 많은 거 아니야?
어. 그럼 다 쓴 거야?
응.
어.
벌어야지, 이제. 또.
응, 응, 벌면 되지. 응, 벌면 되지.
왜?
아, 아, 아니야.
생명의 광산에 입장하셨습니다.
그래, 나도 마법 사서 그래, 마법 사서. 너 마법 샀니?
마법 안 샀어.
안 샀어? 마법 이거 샀는데 삼만 원이더라고. 제일 싼 게 삼만 원이더라고.
그거, 근데 여기 생명의 광물 뭐 있다 하지 않았어?
어, 거기 들어갔니?
응.
어, 거기 <laughs> 있을 텐데? 왜? 거기 뭐, 뭐 있는데?
일단은,
어.
일반 익스트림 일이야.
어. 아, 진짜?
어.
거기가 생명의 광산?
어.
어?
생명의 광산에 뭐 있는 거지?
그, 아마 그거 있을걸? 하트 크리스탈인가 뭔가 그거 있을 것 같은데?
아! 땅 파고 들어가야 돼.
찾았어? 찾았어?
아니, 아니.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일일 퀘스트 어딨어? 야, 누나한테 전화해봐야 되나?
형, 그거 찾으면 나도 알려주라. 어딘.
알았어, 알았어. 나 일단 잠깐만 전화 좀 받고 와볼게.
어.
왜요?
아이고, 삼사장!
아이고, 옴사장!
이거 정말 반갑구만.
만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갑구만. 반가워요. 이거 칭호 어디서 달죠?
반갑습니다! 예?
이거 칭호 어디서 달아요?
모르겠는데요?
까칠하시네, 오늘 좀.
일 위 퀘스트 어디 있는지 아세요, 혹시?
아니요?
알려주면 저도 알려줄게요.
일 일 퀘스트?
예.
그, 이- 그 어디야? 속성관에 있어요.
속성관에 일 위 퀘스트가 있다고요?
네네네.
어디서 봤는데요?
속성관 저기 있잖아요.
저 불 떤, 여기 뜨나요, 친구?
친구 어디서 달았어요?
저 친구 떠요?
네.
<laughs>
어디서 달아요?